관절염에 좋은 음식과 그 이유. 첫 번째, 강황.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진 천연 물질입니다. 커큐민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인 TNF-알파와 인터루킨-6의 생성을 억제하고 COX-2 효소를 차단해 염증 반응을 줄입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연골 손상을 막아줍니다. 결과적으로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00mg의 커큐민을 8주간 복용하면 관절염 통증이 약 50% 감소하고 관절 기능이 개선됩니다. 항염증제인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효과를 보이면서도 부작용이 적습니다. 쉽게 말하면 강황은 관절에서 일어나는 염증이라는 불을 끄는 천연 소화기입니다. 후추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2000%까지 증가합니다. 두 번째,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 작용 원리를 보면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3 지방산인 EPA와 DHA가 풍부합니다. 오메가-3는 염증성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억제하고 항염증성 레졸빈을 생성해 관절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연골분해 효소의 활성을 낮춰 연골 손상을 막습니다. 결과적으로 일주일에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면 류마티스 관절염 위험이 약 35% 감소하며 기존 환자는 관절 통증과 뻣뻣함이 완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오메가-3는 관절에 쌓인 염증 찌꺼기를 청소하는 청소부입니다. 생선을 자주 먹으면 관절이 깨끗해집니다. 세 번째, 브로콜리, 케일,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녹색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어 연골 손상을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와 K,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브로콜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골관절염 진행 속도가 느려지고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을 도와 연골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하면 녹색 채소는 관절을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염증과 활성산소라는 적의 공격을 막아줍니다. 네 번째, 베리류. 작용 원리를 보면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고 관절 손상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베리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염증 지표인 CRP 수치가 감소하고 관절염 증상이 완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베리는 관절을 공격하는 염증 군대를 물리치는 특수부대입니다. 다섯 번째, 올리브 오일.